와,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. 풀장. 아씨, 너무 좋다. 너무 더운데 지금?
이러는 이유가 뭐야? 너 나 좋아해? 취향이 그쪽이야?
취향이 어느 쪽이든.
얘 지금 파워가 어디가? 안 열리구나. 우리 수영장 물이 지금 엄청나게 출렁거리고 있는데 너무 시원해 보인다. 지금 밖에 바람이 좀 부나 보다. 필리핀 1, 2, 3, 3일차. 필리핀 3일차.
오늘 스케줄 하고 내일 한국 가고. 지금 몇 시냐? 10시 30분 정도고 조식을 받으러, 조식이 아니구나, 점심 도시락을 받으러 갈 겁니다. 어제 진짜 너무 피곤했었는데 거의 기절한 듯이 잤어. 저녁, 점심 뭘 먹을지 기대가 되는군. 불고기? 아씨, 큰일 났네. 핸드폰이 안 터져가지고. 미친. 어제 새벽? 어제 새벽? 한 2시? 2시까지 되다가 또 갑자기 안 되더라? 핸드폰 껐다 켜도 안 되고. 불맛이 엄청 강하네. 차가 늦어져서 다시 방으로 돌아왔다. 핸드폰이 안 터져서 큰일 났네. 인터넷이 안 되는 건 별 상관이 없는데 카톡이 안 돼가지고.
전통시장인 것 같은데 전통시장. 애들이 흉내 다 많아.
아, 진짜 민폐.
자동차 이런데 뭐 버스 지하철 안 되는 거야.
내 마음대로 소리 엄청 크게 하고 다닐 수 있잖아.
포장도로 상태 좋잖아.
어제 봤던 데다. 에이.
스파게티를 먹어야 돼.
해적 뭔가요? 응. 귀여워. 우와. 드디어 이것을
350, 1 kilo.
Passion fruits.
Mama, maganda.
층마다 다르게 생긴 것도 신기하다. 짜잔. 망고스틴. 나 이게 진짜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망고스틴이랑 passion fruits. 숟가락, 숟가락. 아까 과일을 우리가 좀 사왔는데 멜라이가 망고스틴을 또 사줬어. 냠냠 냠냠.
Passion fruits, 망고스틴 완전 커. 이게 기내 반입이 되나? 내 요즘 칼이 없어가지고. 오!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. 완전 달달한 냄새 나. 대박. 어떻게든 잘 잘랐다. 오, 맛있겠다. 잘 익었네? 잘 익었나? 잘 익었으려나? 오. 오, 쇼. 오, 너무 신데 너무 맛있잖아. 너무 맛있는데? 어, 쇼. 근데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이거 완전 한국에서 냉동. 너무 셔서 말이 안 나오네. 냉동으로만 먹다가 이렇게 진짜 그냥 얼리지 않은 거 그대로 먹어본 거 처음이야. 그래서 진짜 맛있어. 약간 성게처럼 생겼다. 오, 진짜 맛있어. 일단 그러면 너무너무 궁금한 망고스틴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엄청 궁금하네. 또 칼이 없어서 어떻게 잘라야 되냐. 아까 과일 파시는 분이 손으로 그냥 막 쬐는데. 색깔 봐. 다시 다시. 아, 오, 맛있겠다. 망고스틴이 이렇게 먹는 사람이 있다? 우와. 무슨 맛이지? 맛있는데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. 완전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? 완전 난장판이 되어버렸는데 어떻게 까긴 깠어. 맛있어. 숟가락이 이제 들어가려나? 이게 이렇게 먹는 건 아니고 반틈 이렇게 막 해서 이렇게 딱 해서 먹던데 어쨌든 칼이 없으니까.
너무 맛있다. 망고스틴, 와, 맛있다. 아니, 무슨 맛이지 이게? 귤맛 같긴 한데 귤 맛은 아니고. 필리핀 여행 올 때는 칼을 가지고 와야 되나? 오, 나 진짜 이번에 완전 제대로 잘랐다. 타타타타타. 와, 이거지. 이렇게 잘라야 되거든. 봤냐? 완전 완벽하게 잘랐어, 숟가락으로. 망고스틴을 이렇게 잘라서 먹는 겁니다. 얘는 딱딱해서 잘 안 잘리더라. 어쨌든 잘랐고, 냠냠. 와, 이게 무슨 맛이지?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너무 맛있는 맛. 알맹이 엄청 크다. 껍질에서는 약간 쓴맛이 난다. 원래 이거 씨가 한 개만 들어있나? 이 알맹이 중에? 맛있다. 박살 치우고 씻고 잡시다. 핸드폰은 터지지 않지만 이 광경을 보면은 심심하지 않다. 필리핀 3일차 일정. 오늘은 좀 쌩쌩한데? 과일이랑 음식이 맛있어서 그런가? 아까 새우 진짜 맛있었어. 달팽이 요리도 진짜 맛있었고. 또 방이 개판이긴 한데 잘 준비를 해봅시다. 짐은 언제 싸냐? 저 새끼는 자꾸 이 시간만 되면 철고 지랄이야. 진짜. 먹어버려?